격식을 깨지 않으면 고수가 될 수 없어. 파격이지.
네 엄마다.
야, 사이온 4tier네. 얘 왜 이렇게 tier가 낮아? 둘째, 잠깐만. 케넨? 어? 님들 이거 만년서리 사이온 한번 해볼까요? 만년서리 사이온 괜찮을 것 같은데 이판. 케넨하고 백스, 마오카이 다 달려드는 애들이니까 만년서리 그냥 슉 하고 속박되면은 Q 맞추고. 마관신을 갔네. 여기? 뭘 봤냐? 여기? 여기? <laughs> Good. 오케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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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케넨 이 새끼, 어? 따끔하지? 꼼짝을 못하는구만. 어? 뿅! 오케이. 어? 시간 나. 으치. 어우, 라인 클리어 시원해. 으치. 쇼! 아우, 너무 재밌어, 그냥. 어? 학살자의 포효. 아따이 하면 내가 질 것 같은데. 일로와. 땅 떼, 이 새끼, 이거. <laughs> 자, 임마. 아, 너무 재밌어, 그냥 만년설이요. 까불어 칠 것 같아. Good. 미안. 트위치 노플, 트위치 노플, 트위치 노플. 아이짜! <laughs> 오케이, 잡아주고.
요놈 새끼! <laughs> 아, 잠깐만, 나 분노의 질주할래. 빙결서리 사이온 요거 좀 꿀잼인데? 한 판 더 할까? 데이터 볼까요? 이번 판은 딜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나. 자, 데이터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05년생 닭띠. 맞네. 띠동갑이네요. 12년 차이의 관록을 보여줘야겠어. 일단 저놈의 세트는 솔킬을 딸 생각은 하면 안 돼. 세트가 한 10초 동안 게임을 나가도 사이온으로는 솔킬하기 힘들어요. <laughs> 야, 좋았다 사일러스야. 사일러스랑 끝나고 하이파이브 한번 쳐야겠는데? 오케이! 사일러스 컷! 그냥 땄다 그래도 사일러스. 자, 이제 만년서리가 나왔으니까 본격적인 게임 시작된. 나이스. 가자. 만년서리 박으니까 꼼짝을 못하는구만 아주. 나이스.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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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 아! 만년서리에 그냥 된통 당했구만 이 녀석. 어?
머슴 같으세요. 좋습니다. 아니 왜 사이온 캐리라는 말은 없는 거야? 데이터 한번 볼까요? 딜은 내가 기대 안해. 하지만 받은 피해량 기대해봅니다.
그래, 나 딜 기대 안 해. 기대 하나도 안 했어 원래. 중요한 거는 받은 피해량이라고.
자, 받은 피해량? 자신에 대한 피해 감소량 1등, 아군 1관왕. 그렇죠. 시야점수 꼴등 2관왕. 이거 중요하죠. 제어와드 구매 0, 3관왕. 그렇죠. 군중 제어 1등 4관왕. 군중들을, 이 하층민들, 군중들을 얼마나 잘 제어했느냐, 그거를 여실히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제가 압도적이죠. 녹턴 231? 군중 제어 1등, 아군 4관왕. 포블, 잠시만, 퍼블 데이터도 있거든요. 자, 퍼블 봅시다. 퍼블! 선취점 1등, 5관왕. 반갑습니다, 어머니. 네. 칭찬해줘. 쓰다듬어줘, 나를. 야, 근데 솔직히 개 잘했다, 방금. 진짜.
자르반이 잘함.
저희 큐와 만년서리가 컸습니다. 사일러스 귀공. 아니, 나의 업적은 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 이 친구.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아씨, 이게 영웅이야? <laughs> 잡았나? 와, 이제 아깝다. <laughs>